후배기도 한데요. 이제는 전현무 씨가 됐네요. 자, 명문대 영문과 출신으로 4개 국어가 가능한 뇌생남, 트릭앤트루에 가장 적합한 대세 MC, 그 누구도 전현무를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빵야빵야. 예, 잠깐 무대 아래로 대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우리 KBS가 배출한 또 엄청난 MC입니다. 푸근한 인상으로 남녀 불문 호감 MC죠. 김준현 씨 모셔보겠습니다. 아, 김준현 씨 뭐 먹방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개그계의 브레인입니다. 재치 있고 너무나 호감. <laughs> 그쵸? 뭐 알아서 잘 해주고 계시네요. 트릭앤트루에서도 얼마나 활약해 주실지 김준현 씨 기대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이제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네, 다음은 세계적인 illusionist입니다. 이분, 뭐 마술사 하면 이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은결 씨 모셔보겠습니다. MC 군단에서 제일 키가 크고 <laughs> 잘생긴 이은결 씨. 예, 마술을 대중에게 알린, 한국에 대중화시킨 장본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마술 전문 MC 이은결 님이십니다. 네, 마술사스러운 거, 예, 좀 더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손짓만, <laughs> 손짓만. 팔 한번 이렇게 벌려주실래요? 멋있게. 예. 자, 좌측 한번 봐주시고요, 이은결 씨. 한 번만, 예. 독샷 나가면 좋잖아요. 저기 카메라. 예. 자, 이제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우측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측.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분들입니다. 트릭앤트루의 마스코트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와 웬디 씨 모셔볼게요. 올라와 주세요. 네, 오늘 아이린은 해리포터에서 헤르미온느를 재현을 해 오셨고요. 웬디는 과학자 복장을 하고 오셨네요. 트릭 같은 비주얼, 뭐 현실 초월한 외모 아니겠습니까? 트릭걸 아이린 씨고요. 또 우리 아이돌계에 떠오르는 뇌생녀 트루걸 웬디 씨 되겠습니다. 앞으로 트릭앤트루에서 어떤 매력 보여주실지 기대 많이 할게요. 왼쪽 한번 예, 시선 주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중앙 정면 봐주시고요. 진짜 해리포터에서 걸어 나오신 줄 알았어요. 우리 아이린 씨. 자, 오른쪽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저랑 같은 샵을 다니고 있는데 <laughs> 샵에서 볼 때랑 또 다르네요. 그렇죠? 네. 네. 자, 트릭앤트루가 우주 최초 과학 마술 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과학 실험 이 자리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음악이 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빰바라밤밤. 네, 이제 저 날카로운 연필로 물이 담겨있는 봉지를 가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할게요. 자, 하나. 자, 물이 안 쏟아진다는 게 포인트인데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주목해 주시죠. 자, 하나, 둘, 연습한 대로 셋! 물이 쏟아지지 않을까요? 오, 관통을 좀 시켜주세요. <laughs> 와, 오, 진짜 신기하네요. 다들 사진 찍느라 박수 못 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하나 더 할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웬디 씨. 연필 하나 더 꽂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푹! 어머어머, 진짜 신기하네요. 세상에. 이게 어떻게 물이 안 쏟아지네요, 이게. 전현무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다 비밀을 알기 때문에 물의 표면 장력을 이용한 거거든요.
역시 뇌생남답게 표면 장력이라는 어려운 말을 <laughs> 알고 계시네요. 네, 그럼 예, 아이린과 우리 웬디 씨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내려와 주십시오. 네, 네. 아, 그러면 예, 다 같이 올라가서 함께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할게요. 우리 MC 전현무 씨, 김준현 씨, 이은결 씨, 아이린 씨, 웬디 씨 함께 단체샷 찍겠습니다. 아, 키 순서대로 서면 이상하니까요. 예, 섞어서. <laughs> 뭐 가족 같기도 하고요. 참 좋네요. 훈남 훈녀들. 자, 중앙 좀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한번 이은결 씨 이렇게 팔을 높이 해가지고 좀 이렇게 예, 모두 함께 이렇게 좀 멋지게 예, 짠 이런 느낌. 네, 좋습니다. 왼쪽 좌측 한번 봐주실게요.
자, 시청률 대박나라 마술을 좀 걸어주시고요. 짜잔! 됐습니다. 우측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아이린과 웬디 굉장히 깜찍하네요. 짠! 네. 끝으로 다시 한번 중앙에서 화이팅하는 자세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연출을 담당하고 계시는 이세희 PD님, 임덕순 PD님도 함께 올라오셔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PD님도 올라오시면 박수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자, 우리 기자님들 보시기에 오른쪽 끝에 지금 서 계신 분이 이세희 PD님 담당 연출이십니다. 그리고 기자님들 보시기에 왼쪽에 계신 분이 임덕순 PD님이십니다. 네, 가운데 좀 봐주시고요. 네, 임덕순 PD님 한번 따봉 자세 한번 해볼까요? 최고예요. 예, 어실 필요 없고요. 제가 알기로는 입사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마 제작 발표회도 처음이 아니실까 싶은데요. 예, 충격적이죠. 입사 초기라는 사실이. 네, 한번 그럼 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전체 손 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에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포토타임 마치고요. 저희가 세팅을 하고 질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